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터뷰 TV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사장님 모셨습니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GS25 8년차 운영 중이고요. 4월 18일에 재계약하는데 4월 지나면 9년차로 들어가는 거죠.
편의점 창업 8년 전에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세븐일레븐 누님 가게에서 매니저로 한 2년 정도 야간 12시간 정도 근무를 하면서 그 이후에 다른 일을 이제 했는데 시골이다 보니까 제가 할 일이 없는 거죠. 나이도 그 당시에 이제 40대 초반.
이제 회사를 다니시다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을 못하게 되시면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제 편의점 창업을 가장 먼저 지금 월 매출과 순수익.
다른 일을 하면 굉장히 민감한.
<laughs>
제가 처음에 여기 지금 운영하는 GS 할 때 아내하고 둘이 하는 조건으로 정산금이 작아도 인건비가 적게 나가니까 와이프하고 같이 할 때는 500 전후로 가져갔어요, 수익을.
네. 네.
네, 순수익.
순수익을 다 제 할 거지 하고.
그렇죠.
이야.
근데 지금은 와이프가 한 1년 6개월 정도 하다가 힘들어서 빠졌어요.
네.
지금 제가 혼자 운영하면서 24시간 나머지 근무 시간을 제 근무 시간 외 나머지 근무는 전부 아르바이트를 쓰고 있죠, 근무자를.
네.
그래서 지금은 300 전후.
사장님이 일주일에 총 한 몇 시간 정도를 그 편의점에서
하루에 13시간, 주 6일.
13시간을 편의점에 가 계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내하고 둘이 할 때는 14시간을 했었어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13시간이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오전 11시부터 밤 24시, 그러니까 자정.
그때 동안 그냥 그 편의점에서 계속.
그래서 편의점에 계속 있는 거죠.
이야, 창업할 때 초기 비용 그게 한 어느 정도 드나요?
점주 임차 타입하고 본부 임차 타입이 있어요. 가게를 운영을 하려면 내 건물이 있거나 가게를 빌려서 임대차를 해서 월세를 임대료를 내면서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점주 임차 타입. 내가 임대차를 하는 경우죠. 그리고 본사에서 임대차를 미리 하고 점주만 구하는 거. 그러니까 월급 점장 개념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게 이제 본부 임차, 본사 임차라고 하는데 본부 임차 같은 경우는 임대차 권리금 보증금을 다 본사에서 계약을 끝냈기 때문에 돈이 안 들어가요, 투자금이.
네네. 네.
점주는.
오.
2270이라는 편의점 프랜차이즈 가맹 계약 금액 2270만 원만 있으면 오픈이 돼요. 그 대신 본사에서 임대보증금을 이제 냈으니까 전대차 보증금이라 그래서 그 예치 보증금을 한 기본 2천만 원 설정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한 4270 정도라고 보시면 되죠.
뭐 그거는 예를 들어서 나중에 내가 이제 안 하겠다 하면 한 2천만 원은 돌려받을 수 있는 건가요?
거기서 브랜드 가맹 GS25 CU7 그 브랜드 이름을 빌려서 쓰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가맹비라는 게 700만 원이 들어가 있거든요. 부가세 포함하면 770만 원.
네네.
그거는 날아가는 돈이고 그 외에는 다 회수가 되는 거죠.
네. 회수 700만 원 빼고는 다 회수가 되는.
그러니까 770만 원만 날아가고 나머지는 회수가 되는데 4270이면 운영을 할 수가 있다.
네.
임대차 계약을 점주가 할 경우에는 권리금 플러스 보증금이 투자금이 더 들어가는 거죠.
네.
2270 플러스. 수도권 기준으로 보면 권리금 5천, 보증금 3천만 잡아도 8천에 가맹타입 2270 하면 1억은 넘어가요.
네.
1억에서 1억 5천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사장님은 어떤 형태로 하시는 거예요?
전후 그냥 본부 임차 타입.
저도 돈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이 편의점 창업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요. 본부 임차 타입일 경우에.
투자금이. 그러니까 4,400만 원이란 금액 자체는 그렇게 낮진 않지만 나중에 이제 회수가 가능하다.
회수가 되니까 내 돈은 본부 임차 타입 같은 경우로 따지면 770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770만 원만 내고 나머지는 투자금으로 넣지만 다 폐업하거나 정리를 할 때 빼오는 돈이니까.
만 원만. 뭐 또 다른 뭐 핫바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 뭐 이런 건 없나요?
먹을 수는 있죠. <laughs> 되게 너무 많이 먹어서 제가 당뇨 걸린 그런.
탈이 나. <laughs> 약간 그런 측면이 있지 않나요? 편의점은 일반 다른 창업하는 가게들보다 뭐 마케팅이나 홍보나 이런 게 사실 큰 의미가 없지 않나요?
그렇죠. 본사에서 다 해주기 때문에 그 시스템이 다 구축이 되어 있는 거니까 프랜차이즈.
음, 그쵸. 예. 음, 음,
그래서 편해요. 그게 장점이죠. 기본적인 마케팅이랑 홍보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다 세팅이 돼 있고 1+1, 2+1 이런 상품들, 그리고 또 매가 할인 같은 경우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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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면에 단점.
진상 고객들이 많아요. 정말 세상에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봅니다.
아, 진짜요?
예, 진짜 뭐 드라마 한 편 나와요.
그러니까 가장 그 기억에 남는 진상.
가만히 있는데 그냥 20대 남자애한테 쌍욕 얻어 먹은 거.
아, 사장님한테요?
예.
갑자기?
그죠. 술 먹은 사람들은 갑자기 자기 기분이 안 좋으면 잘 얘기하다가도 이 사람이 술을 안 먹은지 안 먹은지도 저는 몰라요.
아, 음, 네. 그쵸. 예.
야간에 술 먹은 손님이 많이 오잖아요.
그쵸. 야간에 이제.
근데 저희가 주택가 상권이다 보니까 10시, 밤 10시, 11시 되면 테이블을 치워야 돼요.
네.
민원이 들어와서 경찰들이 계속 이제 나와서 젊은 남자 두 명인데 이제 술을 벌써 어디서 흥건하게 취해서 온 것 같긴 해.
음, 그쵸. 네. 네.
테이블 바깥에 접은 거 펴서 쓰면 안 되냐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렸죠.
음, 어, 네네. 안 된다.
쌍욕을 이제 하는 거죠. XX 하면서.
어이구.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이 쌍욕을 할 수 있어요.
예.
저도 성격이 욱하는 성격이 있어서.
그쵸. 예, 예.
근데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벙찌기도 했고 돈을 막 던져 이렇게.
아, 진짜요?
그런 고객들 엄청 많아요. 그런 고객은.
어,
진상은 얘기하면 진짜 날 셉니다. 24시간 날 세고.
아, 그 사장님은 지금 GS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넓게 봤을 때 편의점 브랜드가 크게는 세 개가 있잖아요. GS, CU, 세븐일레븐, 이마트.
4개. 이마트 24.
예. 요 네 개는 그 큰 차이가 있나요? 아니면 뭐 다 비슷비슷한가요?
기본 시스템은 똑같습니다. 그 대신 이마트 24는 조금 틀려요.
네.
후발주자로 들어오다 보니까 3사 브랜드가 갖고 있던 단점을 이마트 24에서 캐치를 해서 그 3모 정책이라고 시작을 했어요.
음, 네.
세 가지가 없다.
어, 네.
그러니까 24시 꼭 영업을 안 해도 되는 그게 하나, 1모.
음,
폐업할 때 영업위약금이 안 들어가는 게 두 번째 모.
네.
세 번째가 뭐였지?
이 편의점 창업은 좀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을 좀 해줄 수 있어요?
저 같은 사람.
사장님 같은 사람.
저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직장 생활을 하다가 고향을 내려갔는데 다른 거 해먹고 살 게 없는 거야.
네. 네.
특별한 기술도 없어.
네.
뛰어나게 다른 일 뭐 할 수도 없어. 편의점 적은 투자금으로 그냥 시작할 수 있어요. 아무나. 왜냐하면 시스템도 다 갖춰져 있잖아요.
아, 네.
오픈하기 전에 본사 일주일 가서 교육받으면 기본적인 건 다 할 수 있고 운영하면서 다시 배우면 되고.
음, 네.
그러니까 기술도 없고 특별한 능력도 없고.
네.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이 편의점 창업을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간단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체크 포인트, 그러니까 이 정도는 확인을 하고 해야 된다라는 게 있을까요?
수익금을 따져봐야 돼요. 정확하게 수익금. 지금 인건비가 최저임금이 계속 상승돼서 올해 2023년이 9,620원이잖아요.
네. 네네.
편의점은 7, 80%는 거의 24시간 운영을 하거든요.
네.
24시간 운영을 한다는 거는 점주 근무 시간 이외에 모든 인건비가 들어가잖아요. 그 외 시간들은.
네. 네네.
그 인건비를 따져봐야죠.
최소의 인력을 사용하고 할 수 있냐, 예를 들면 뭐 내 가족이나 이렇게 다 투입을 할 수 있냐를 체크를 일단 해봐야겠네요.
그렇죠. 보통 마진율이라면 다 아시죠? 매출 이익률이 마진율인데 마진율하고 로열티 이익 배분율이 점주임차 타입은 기본 배분율은 정해져 있어요.
네네. 네.
근데 거기서 계약할 때 모든 점포 건 by 건으로 해서 다 계약이 조금씩 틀려요.
네네.
어떻게 협의를 하느냐에 따라서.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그다음에 뭐 전기세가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이런 부분. 지금 전기세가 거의 다 없어졌거든요, 지원이.
네네.
그런 구조적인 걸 잘 살펴보시고.
여기 위치는
위치는 가장 좋은 거는 지금 편의점 누가 와요? 20대, 30대 젊은 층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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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취하는. 네.
그러면은 편의점을 어디에 차리는 게 가장 좋겠어요?
약간 빌라촌 뭐 이런 느낌.
그죠. 20, 30대들 그리고 1인 가구가 많이 살아요.
네.
제가 운영하는 점포는 상권이 다 바뀌었어요.
네.
한국 사람이 다 빠져나가고 외국인들이 많고 독거노인 비중도 더 늘어났고 한국인 비중이 한 30% 40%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네네.
이런 데는 편의점이 안 되는 거죠, 장사가.
아, 지금.
안 와요.
사실 뭐 이 외에도 고려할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겠지만 편의점 창업 관련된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네이버 카페에 이제 편의점 창업 관련된 거 컨설팅을 이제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 이제 방문을 하셔서 실제로 더 깊은 어떤 상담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